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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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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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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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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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로 새해가 되었습니다. 새해에는 코로나가 사라져서 우리 모두 교회에서 예배 드리기 원합니다. 가족들, 친구들, 선생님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늘 보호해주세요. 오늘 우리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 정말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하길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클레이로 놀이해 본 적 있지요? 조물조물 조물조물 무엇을 만들어 보았나요? 전도사님은 나비를 만들어 보았어요. 짜잔!
전도사님은 나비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런데 이 나비는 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전도사님이 만든 나비는 모양은 살아있는 나비와 똑같은데 이 나비는 살아있는 나비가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처럼 흙으로 조물조물 무언가를 만드셨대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든 것은 살아있는 것일까요? 너무 궁금하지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할게요. 고고고! 하나님께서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오 일 동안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보며 정말 좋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육 일째 되는 날이에요. 음, 오늘은 무엇을 만들까? 그래, 동물을 만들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줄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하늘을 훨훨 나는 새도, 꼬물꼬물 바다의 물고기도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하나님은 이 아름다운 세상을 더 아름답게 가꾸어줄 사람을 만들기로 계획하셨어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닮은 사람을 만들어서 이 세상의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해야겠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을 때와는 다르게 아주 특별하게 만들기로 하셨어요. 과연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도화지에 그림을 그려서 만드셨을까요? 아니면 우리 친구들처럼 클레이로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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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무엇으로 만드셨다고요? 그래요. 바로 흙이에요. 우리 친구들 놀이터에 가면 흙 있지요? 바로 그 흙으로 하나님께서 조물조물 조물조물 만드셨어요. 오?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말을 하고 살아있는 생명체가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눈, 코, 입, 귀, 팔, 다리, 사람을 다 만드신 후에 사람의 코에 하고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흙으로 만든 사람이 갑자기 눈을 번쩍 뜨더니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콩콩 뛰기도 하며 자신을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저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닮아 이 사람은 자신을 누가 만들어 주셨는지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 사람의 이름을 아담이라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맞아요. 아담이에요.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이제 너는 나를 대신하여 온 세상을 아끼고 사랑하며 돌봐주어야 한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세상의 동물과 식물을 잘 돌보았어요. 아이, 예뻐라. 하나님이 만드신 너희는 참 예쁘구나. 아담은 동물과 식물을 아끼며 돌보아 주었어요. 그런데 아담은 동물과 식물의 이름이 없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잠시 후 아담은 모든 동물과 식물의 이름을 하나하나 지어주기 시작했어요. 음, 너는 깡총깡총 뛰니까 토끼. 음, 너는 목이 기니까 기린. 음, 너는 코가 크니까 코끼리. 하나님을 닮은 아담은 모든 동물과 식물의 이름을 차례대로 척척 지어주었어요. 아담이 척척 박사 같지요? 그런데 아담은 어떻게 그 많은 동물과 식물의 이름을 지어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이렇게 똑똑할 수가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우신 분, 바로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온 세상은 아담으로 인해 더욱 반짝반짝 빛이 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담은 짝지어 놀고 있는 동물을 보며 생각했어요. 음, 나도 저 동물들처럼 짝꿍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담은 외로웠어요. 하나님은 그런 아담을 보시며 안타까워하셨어요. 아담과 함께할 짝을 만들어 주어야겠다.
하나님은 아담의 짝꿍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아담을 처음엔 만드셨던 것처럼 흙으로 만드셨을까요? 이번에는 아담을 쿨쿨 깊은 잠에 들게 하셨어요. 그리고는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쏙 빼내어 여자 하와를 만들어 주셨어요. 잠에서 깬 아담은 앞에 있는 하와를 보고 정말 기뻤어요. 하와, 당신은 정말 예쁘고 아름다워요. 우리 언제나 함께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두 사람의 모습을 보시며 정말 기뻐하셨어요. 두 사람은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며 행복하게 지냈어요. 우리 친구들, 사람은 누구를 닮았다고 했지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을 닮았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누구를 닮았을까요? 바로 하나님이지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닮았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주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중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닮은 것은 단 하나, 바로 사람뿐이에요. 우리가 가장 반짝반짝 빛이 나고 멋진 창조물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큰 기쁨이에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난 후 보시기에 참 좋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은 우리를 가장 기뻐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닮은 우리의 모습을 더 아끼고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닮은 모습은 어떤 모습이 있을까요? 친구를 사랑하는 행동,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말, 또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마음과 행동, 그것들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닮은 모습이에요. 날마다 이런 모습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 닮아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길 기도해요. 마지막으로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다 같이 고백할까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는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특별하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더 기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사랑하는 유치국 친구들, 오늘 주일 활동 제목은 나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에요. 오늘은 말랑말랑 클레이로 사람을 만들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것처럼 친구들도 오물조물 만들어 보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활동을 위해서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해요. 부록에 눈, 코, 입, 여러 가지 색 클레이, 작품을 놓을 매트, 가위. 자, 모두 준비되었으면 시작해 볼까요? 부록에 눈, 코, 입 도안을 오린 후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요. 클레이로 사람의 얼굴을 만들어주세요. 자른 눈, 코, 입을 얼굴에 붙여주세요. 눈, 코, 입은 집에 있는 다른 재료로도 꾸밀 수 있어요. 다양한 색의 클레이로 나머지 몸을 만들어주세요. 다 완성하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봐요.
멋진 작품을 앞에 놓았나요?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 크게 외쳐봐요. 하나님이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셨어요. 잘했어요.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우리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를, 가족을, 친구를 소중히 여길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유치국 친구들 안녕하세요. 토끼를 닮은 영아부 김연경 전도사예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우리 유치국 친구들 모두 말씀도 깡총, 기도도 깡총 자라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유치 이 부, 삼 부를 섬기게 된 강진희 전도사예요. 친구들을 얼굴을 보면서 인사할 수 없어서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친구들, 올 한 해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알아가는 한 해 되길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여러분 사랑해요.
샬롬, 선한목자교회 어하나 사역국에서 알려드려요. 이번 이천이십이 년 어하나 신입단원을 모집합니다. 어하나는 말씀암송과 공동체 게임을 통해 어린이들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워가는 부서입니다. 모집 대상은 칠 세부터 십이 세 친구들로 일월 구일부터 일월 이십삼일 주일까지 교회 홈페이지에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일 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